이지홀딩스는 제가 봤을 때는 유상증자가 뜨기는 떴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혹시나 밑으로 이탈 나오면은 저는 잡아도 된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자세히 보시면 요 까만색 선 뚫릴지는 모르겠는데 오히려 뚫려주면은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저는 이게 세력이 있다고 보이거든요. 근데 오늘 유상증자가 떴는데 일반 배정 유상증자인데 유상증자의 금액이 5,070원인데 여기 보시면 유상증자 내용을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뜨잖아요. 유상증자 결정됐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잘 안 읽어본단 말이지. 이걸 딱 읽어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타 법인 증권 취득 자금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지홀딩스가 지금 자회사의 지분을 취득하겠다. 그러면 이거는 그 또이또인 거거든요. 또이또인 거고 사업의 약간 활성화 대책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 자회사의 주식을 뭐 예를 들어서 자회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비상장일 경우에는 적정 주가를 평가를 합니다. 기업 평가를 해가지고 평가 금액이 뭐 100억이다. 100억이다 하면은 이게 조율이 가능한 게 마이너스 한 30%까지 조율이 가능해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기업 가치 대비해서 우리가 통용할 수 있는 게 너무 싸게 하거나 너무 비싸게 사버리면 배임 횡령이 되거든요. 배임 횡령이 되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한 30% 정도까지 이게 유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 100억짜리면은 뭐 70억이나 뭐 130억 정도에 사고 팔았을 때 법적으로 문제가 크게 발생 안 할 가능성이 높다. 예, 요렇게 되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지홀딩스 같은 경우가 만약에 자회사 100억짜리를 적정 주가에 만약에 타법인을 취득을 한다면은 저는 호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악재는 아니다. 근데 이제 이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편법을 써가지고 무슨 자금 이동이나 뭐 비자금 작성이나 탈세의 목적이 약간 들어가서 만약에 여기에 대한 평가금을 뭐 어떻게 조율을 해가지고 자기들이 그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우리가 그건 의심일 뿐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뭐 알아서 다 하겠죠. 그죠? 자회사 인수 목적에 적정하게 한다고만 하면은 저는 이게 개미털기로 보입니다. 개미털기로 보이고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지홀딩스 들고 있는 사람들이 이 뉴스만 봤을 때는 일반 공모 유상증자인데, 제가 유상증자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죠? 일반 공모가 있고 주주 배정이 있고 3자 배정이 있다. 유상증자는 이래요. 그 일반 공모가 원래 제일 뒤통수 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죠? 일반 공모의 유상증자 가격이 현재 5,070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살려면은 비싸게 주로 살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지홀딩스가 오늘 아침 시총이 보시면 4,900원입니다. 근데 지금 유상증자가 요 가격을 보면은 5,070원이에요. 신주 발행가가. 그죠? 그러니까 주주가 아닌 사람들이 사더라도 그냥 5,700원에 신청을 해라 이거거든요. 지금 가격보다 비싸잖아. 그지? 희한하죠. 원래대로면 일반 공모 했을 때 회사가 안 좋다 싶으면 할인을 합니다. 지금은 이제 5,000원이면 한 4,200원이나 20, 30% 할인하거든요, 보통. 근데 지금 보니까 할인이 아니라 5,070원이죠.
차라리 지금 주식 사는 게 낫지 저걸 공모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 거는 일반하고 좀 다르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제가 뭐 주식을 들고 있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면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요거 보면은 타 법인 취득이라고 하잖아요. 유상증자를 하는데 이제 일반적인 3자 배정 빼고 일반 주주 배정이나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하는데, 우리가 제일 안 좋은 게 운영자금이에요. 운영자금에 이렇게 금액이 적혀가 있잖아요. 이거는 한마디로 월급을 줘야 된다 이거예요. 월급. 채무 상환은 그 다음이에요. 왜냐하면 채무 상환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채무 상환은 뭐냐면은 높아지거나 했을 때 부채가 이자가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채무를 상환하면서 이자가 줄어들면 영업이익이 올라가겠죠. 그죠? 순이익이 올라가겠죠. 영업이익이 증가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거고, 채무 상환은. 그 다음에 시설자금이 또 있어요. 시설자금. 시설자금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공장을 증설하거나 라인을 늘리거나 연구개발비가 들어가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뭐예요? 시설자금을 늘린다는 것은 이 회사의 물동량이 쏟아질 수 있다. 앞으로 캐파가 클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악재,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려갔다가. 운영자금은 여러분들이 위험하다. 요거는 X. 그 다음에 영업, 양수자금, 요런 것도 약간의 이제 호재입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호재고요. 그 다음에 타법인 취득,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호재도 아니고 악재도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타법인 취득으로 유상증자인데 주가가 빠지면은, 그죠? 싸게 잡을 수 있는 영역이 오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기타 자금은 이건 우리가 어디 쓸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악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상증자를 하더라도 시설 자금을 하느냐, 영업 양수 자금을 하느냐, 운영 자금을 하느냐, 채무 상환 하느냐, 타법인 취득하느냐, 기타 자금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는 게 다르다. 오케이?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은 시설 자금은 악재가 아니에요. 악재가 아니다. 중요한 건 시설 자금으로 유상증자가 떴는데 주가가 빠지면 오히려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영업 양수의 자금이다. 이거는 이제 어떤 영업이냐에 따라서 업황에 따라서 좀 달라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도 크게 악재가 아니라는 거죠. 예, 요것도 악재가 아니다. 요걸 세모 칠게요. 세모. 그리고 운영자금은 악재다. 예, 운영자금은 악재다. 이거는 운영자금이 없다는 것은 회사에 돈이 없어서 월급을 줄 돈이 없다. 나 거지요. 아, 우리 회사 거지입니다. 직원들 월급 밀렸어요. 이런 거예요. 자, 채무 상환도 이것도 저는 세모로 치겠습니다. 시설자금은 저는 동그라미, 영업 양수는 그냥 세모, 채무 상환 세모, 타법인 세모, 그 다음에 기타 자금 X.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거는 시설 자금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거는 이제 법인도 어떤 법인을 취득하느냐, 뭐 삼성전자 법인 취득하려고 했으면은 악재일 이유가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채무상환 같은 경우는 이제 이자가 높은 채무를 개선시키면서 수익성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세모친한 것들 때문에 주가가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주가 할인해서 잡을 수 있는 영역이 나온단 말이죠. 자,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상증자가 뜨면은 무조건 내다 파는 게 아니라 시설 자금이나 타법인이나 뭐 영업 양수 자금 뭐 이런 게 만약에 뜬다고 하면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거나 추가 매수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거는 운영 자금하고 기타의 자금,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 제일 안 좋은 유상증자. 오케이? 자금 용도가 지금 타법인 취득이라는 것은 주주들 투자를 받아가지고 우리 회사를 키우겠다 이거예요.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공모잖아요. 우리 회사 주주가 아닌 다른 주주들 돈을 빨아가지고 우리 회사를 키우겠다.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그 주식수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본인의 가치가 희석이 되는 건데, 희석이 되는 만큼 회사로 자금이 들어오는 거예요. 유상증자는. 대신에 희석된 만큼 회사가 더 좋아지는 거다. 이게 또이또이죠, 그냥 어떻게 보면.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유상증자 때문에 주가가 빠지면은 그만큼 싸게 싸게 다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이지홀딩스 같은 경우는 혹시나 뭐 밑으로, 이게 뭐 제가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고 이렇게 갈지 밑으로 이렇게 빠졌다 갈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세력 마음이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요 앞전에 보면 매집봉들이 몇 개가 있어요. 무슨 기업 분할도 하고, 그죠? 예, 약간 작업치는 느낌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게 빠졌다 갈지 그냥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저는 이 정도까지 열어두고 한 30% 정도 흔든다 생각하고 분할 매수 가능하고 바로 가면 thank you고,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유상증자인데 좀 약간 다른 유상증자라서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오케이?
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제게 힘이 됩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